대한애국당의 비타민 이규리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대한애국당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을 가장 사랑하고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가장 걱정하는 당은 어느 당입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태극기 집회 삼 년간 나오면서 친구들과 멀어졌죠? 부모님하고도 멀어졌죠? 자녀들하고도 멀어졌을 겁니다. 우리 엄마도 대한애국당에서 태극기 들고 나온다고 아직도 싫어합니다. 왜 너가 해필 나가느냐? 왜 너냐? 다른 사람도 많은데 왜 너가 나가야 되느냐? 너는 정치에 관심 없잖아. 너가 왜 나가야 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위에도 모두 만류합니다. 너하고 스타일이 아니라고. 그런데 무언가 이끌리, 이끌려서 이렇게 이 년 동안 나온 것은 저와 꾸준히 함께한 대한애국당과 여러 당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위에 만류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대한애국당과 함께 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그럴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드라마는 아니 티비에 보면 어쩌다 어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태극기를 들고 나오다 보니 어쩌다 애국자가 되었습니다. 이 사기 탄핵, 불법 탄핵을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고 뛰쳐나왔는데 이것이 애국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사이비 가짜 보수, 예, 자유한국당 잘해주길 바랬습니다. 나경원 대표가 이틀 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들이 지지가 떨어지니까 박근혜 대통령님의 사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에 찬성했는 사람이 사면을 이야기할 것 같으면 탄핵은 내가 그때는 총 맞았는 것 같다, 잘못했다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말은 없고요. 무슨 말을 하냐면 뚫린 입이라고 말은 잘합니다. 탄핵에 찬성했냐 여기에 대해서 자잘못을 따지는 것은 우파 분열을 하는 것이다. 탄생, 탄핵에 찬성했는 사람들은 자기의 의견을 표명했을 뿐이고 그것은 그것으로 잘못을 재단하는 것은 잘못되었다. 그 사람들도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위해서이고 보수의 정권을 지키기 위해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들이 과연 무엇을 지키기 위해서입니까? 우리는, 우리가 정치에 한 번도 참여하지 않은 사람이 태극기 집회에 나와서 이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데 자기들은 정권을 지키기 위해서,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저희들을 조롱했었습니다. 그런데 국회의원 한 분 있는 그 대한애국당 무엇을 하겠느냐 이야기했지만 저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기에 빅텐트를 쳤습니다. 대한애국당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빅텐트로 모여들 것입니다. 태극기 희생 열사들을 추모를 하고 그리고 애국 우파 시민들을 모여들 것입니다. 홍문종 의원님이 오늘 저희들과 함께 하셔서 정말 감사하고 가슴이 벅찹니다. 우리의 노력의 결과가 이제는 세상에 알아주기 시작했고, 여러분, 기적은 소리 없이 온다고 했지요? 소리 없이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는 시도를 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지키고 무엇보다도 보수의 가치를 실현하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석방시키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님을 석방시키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강력하게 싸울 당은 어느 당입니까? 유일한 우파 보수의 가치를 실현하는 당은 어느 당입니까? 여러분, 대한애국당 여러분, 사랑하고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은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투쟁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